지금 뭐 하고 있는지 아세요? 여러분들? 홈페이지 이게 있어야 등록이 가능하거든요. 홈페이지 좀 물어봤어요. 홈페이지 제작하는데 얼마 정도 드냐? 150이요. 아유, 좀 깎아줄 수 없냐? 아, 120이요. 어디는 제기 쌓이게 하는 데가 50만 원이요. 막 그 중앙일보, 조선일보 같은 거 딱 누르면은 딱 나오는 그 사이즈 있잖아요. 그 신문. 그렇게 하는 거는 월 16만 원. 딴 데 뭐 220만 원 갖다 주고 평생 쓰는 줄 알았는데 거기 가보니까 그게 1년 호스팅 비용이래요. 1년 만에 220만 원을 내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뭐 하고 있겠어요? 홈페이지 제작하고 있습니다. 혼자서요. 홈페이지 만들고 있어요. 아무것도 안 하는 게 아니라 일일이 하나하나씩 만들고 있습니다. 예, 돈 아끼려면은 그럴 수밖에 없어. 그 홈페이지가 제가 원하는 거는 딱 한 가지밖에 없어요. 예, 몇 가지 기능밖에 없고 저 혼자 대부분 움직일 텐데 그러려면은 뭐 크게 할 필요도 없어. 매달 16만 원씩 내면서 이렇게 할 여력이 안 된다고. 거기다가 금융 시스템 같이 하면은 또 월 5만 원씩 해요. 안 돼. 20만 원 넘잖아. 제가 한 달에 고정으로 빠져나간 비용이 한 100만 원 정도 되는데 안 돼요, 이거는. 그래서 홈페이지 자체를 그냥 혼자서 만드는 거예요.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조금 비용을 아끼면서 애국 보수 활동하려면은 그렇게 해야 된다. 우리가 원하는 거는 언론사를 만들어 가지고 목표가 재판장에서 나오는 이야기 같은 것들 원문을 보고 싶은 거잖아. 나머지 뭐 크게 하는 거 이런 거는 언론사 하는 게 맞는데 뭐 사회, 교육, 뭐 이런 것들 이런 거는 할 필요가 없어요. 전혀 없어. 특히 뭐 뉴스 기사의 날씨? 아, 내일 비가 오든 말든 비 오면 비 오는 거고 오지 않으면 오지 않는 그냥 별 의미가 없잖아. 그런데 재판장에서 나오는 말은 언론에서 다루지가 않기 때문에 요거는 우리가 캐치할 필요가 있다. 이것 때문에요. 이게 핵심이야. 이거 하려고 지금 법정신문 만드는 거예요. 홈페이지 현재는 거의 한 40%까지 만들었어요. 40%까지 만들었고 영상 뭐 하는 것도 있고 영상도 다시 시작해야 됩니다. 법정신문을요. 예. 있고 이렇게 오늘은 세 가지 정도를 먼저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도태우 변호사의 사임, 변호인단에서 나가셨습니다. 두 번째는 어느 유튜브가 저거는 유해빈이다, 저기 뒤에 있는 사람은 변희재다, 저것 봐라 좌파다 뭐 좌파다 뭐 뿌락치다 뭐 이렇게 얘기가 되어 있는데 그거 전부 다 제가 저는 그런 거 빨라요. 한 5분이면은 증거를 다 모읍니다. 이미 증거를 다 가지고 왔는데 아마도 1배에 올라간 글은 이미 삭제됐어요. 지금으로부터 15분 전에 삭제가 됐는데 그것도 전부 다 캡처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상태고 영상은 아직 안 내리고 있는데 그것도 이미 일단은 원본 파일도 가지고 있고 그 영상의 실시간 채팅창까지 전부 다 녹화했습니다. 예. 그 두 번째는 법정신문 한 홈페이지 한 40%까지는 제가 혼자 다 만들었어요. 깔끔하게 만들었어요. 깔끔하게 만들었습니다. 이 세 가지를 먼저 말씀드리고 내일은 오전 10시에 기자회견이 법원 앞에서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뭐 해야 됩니까? 일찍 좀 나오셔야 돼요. 태블릿 PC 이게 뭐 대충 해서 뭐 하자 이게 아니야. 이게 아니라고. 진짜 세밀하게 쫙 길게 갔을 때 그때 우리가 희망이 있다. 지금 문재인 정권이잖아. 태블릿 단숨에서 단숨에 끝내버리면은 우리가 공정한 재판을 받을 수 못해요. 확실하게 진짜 지금도 증거가 확실한데 확실한 정도가 아니지 100%지. 그런데 재판부를 믿지를 못한다고. 태블릿 PC는 조금 시간이 끌어지는 게 맞다? 맞다고 봐요. 왜? 경제가 폭삭 망해야 사람들이 이제 관심을 가지기 시작한다고. 어떤 사실? 박근혜 대통령 때가 훨씬 더 좋았다. 박근혜 대통령 재판 그거부터 들어올 거 아닙니까? 응? 진실을 알아야 대한민국 경제부터 내 사유 재산부터 지킬 거 아니냐? 그런 국내에 여론이 형성되는 순간에 태블릿 PC 재판에 국민적인 관심을 받아야 돼요. 현재 단순히 빨리 해서 빨리 끝난다? 이거면은 관심이 없는데 어떻게 빨리 끝나? 확실하게 할 건 하자. 지금 나오는 거는 카톡입니다. 카톡. 카톡이에요, 카톡. 이거는 어제 도태우 변호사께서 말씀하신 게 있는데, 카톡이에요, 카톡.
카카오톡 내용 중에서 보니까 최순실에 관련된 거는 되어 있는데 이게 어떻게 최순실이 안 되어 있는 건 암호화되어 있단 말이야? <laughs> 삭제되어 있고. 그러니까 카톡 복구하자. 카톡 복구가 될 수밖에 없는 게, 자, 양혜원 사건 있죠. 양혜원 사건의 해당 실장이 자기가 쓰던 핸드폰, 과거에 쓰던 핸드폰이지. 지금 최신 핸드폰 쓰고 있잖아. 그 과거에 쓰던 핸드폰까지 거기서 카톡을 복구했다는 거지. 그러니까 카톡 복구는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지만은 왜 검찰 쪽에서 카톡 복구를 하지 않냐? 이걸로 핵심으로 들어가는 거야. 카톡 복구를 해놔야 이게 최순실 건지 아닌지 나올 거 아닙니까? 그리고 거기에는 수많은 사진들까지 왔다 갔다 했을 거 아니에요. 단순하게 위치 추적? 위치 추적도 나오면 좋지. 그런데 위치 추적 데이터가 있는 게 분명히 최순실 독일 간 거 2개의 동선과 제주도에 간 거 1개의 동선 맞다고 해서 최순실 거라고 우겼잖아. 그럼 위치 추적했다는 뜻이지. 그러니까 전문, 위치 추적은 전문 전부 다 공개. 이게 맞죠? 맞지? 자, 카톡. 이게 핵심입니다. 카톡. 자, 우리가 현재 말을 해야 되는 게 뭐냐면은, 변희재 대표 재판에 우리가 뭘 어떻게 해야 될까 이거잖아. 국민적 관심을 모아 올리는 게 제일 최고라고 저는 생각해요. 예. 어쩜 방송에서 밝히고 있으니 변호하는데 지장 아니야. 이거는 검찰이 후들리는 거야. 이거는 검사들이 야 저거는 어떻게 할지 모르잖아. <laughs> 근데 지금 박근혜 대통령 옆에 있는 측근들한테 인민재판에 다 들어가잖아. 이거 문제도 태블 PC도 박근혜 대통령 재판에 미치는 거죠. 지금 현재 우리의 공정한 재판은 기대해 볼 수 없어요. 그러니까 증거만이라도 확실히 하자. 증거는 조작이 되어 있다. 태블 PC가 조작이 되어 있다. 이게 100%잖아. 100%. 100%. 근데 이럴 수도 있어요. JTBC가 조작이 되어 있는 거를 가지고 와서 방송했다. 우리는 조작하지 않았다. 이렇게 나갈 수도 있습니다. 법정에서는 항상 우리가 예상했던 대로 흐르지가 않아요. 이미 조작이 되어 있는 거를 우리는 몰랐다. 선의였다. 이렇게 변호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조작이 언제 됐는지, 카톡은 언제 삭제되었는지 이런 것들을 명확하게 밝힐 필요가 있어요? 있어야죠. 이게 시간대를 다투는 일이에요. 시간대. 도망가지 못하도록.
자, 태블릿 PC 얘기는 여기까지 하면 될까요? 내일은 오전 10시에 기자회견이 있으니까 적어도 재판은 11시에 서관 524호. 아, 서관 524호 모릅니다. 어차피 10시 정도에 법원 앞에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을 거고 단체로 쭈루루루 갈 거예요. 예, 거기에 뭉쳐 그냥 사람들 가네? 나도 가야지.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핵심 사항은 카카오톡. 그냥 카카오톡 보면은 저쪽은 다 무너지는 거야. 합리적 의심을 우리가 했다는 거를 증명해 주는 거거든. 근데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박근혜 대통령 사기 탄핵이었다는 것까지 나가는 거죠. 인생은 새용지마입니다. 저는 이 상황에서 보고 있는 게 이미 태블릿 PC 조작된 증거는 100% 확실하게 여러 가지가 나왔습니다. 나왔다고. 만약에 JTBC 손석희가 자기가 조작하지 않아도 조작된 거를 방송을 했잖아. 그러면은 이 경우에는 조작된 거를 방송을 했다고 정정 보도할 필요도 있어요? 있죠. 그러니까 어떻게든 계속 우리는 진실 추구를 하기 위해서 쭉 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뭐 드루킹 사건 그것도 언론 조작이잖아요. 이것도 태블릿 사건도 언론 조작입니다. 이거는 심각한 거야. 드루킹 가지고 문재인 대통령 만들었다 연관고리를 지금 찾고 있는데 이거는 박근혜 대통령 완벽하게 탄핵시키는 유용한 도구로 썼다고. 내일은 수요일이고 변희재 대표 재판이 오전 11시에 있습니다. 교대역 10번 출구예요. 교대역에 내리시면은 사람들 막 나가는 데가 있어요. 많이. 그냥 글로 따라서 그냥 가시면 돼요. 거기가 법원이야, 법원. <laughs> 교대역 처음이다. 그렇게 뭐 어렵지 않아요. 사람들이 어떤 출구로 많이 나가. 거기 그냥 묻어가지고 가면 됩니다. 자, 변희재 대표 이 카톡 아마 요구를 많이 했을 거라고 저는 예상할 수 있습니다. 상황이 어떻게 되든 카톡이 왜 중요하냐면은 카톡은 복원이 가능하단 말이야. 그것도 순식간에. 양예원 사건에서 본 것처럼 양예원 그 실장, 그래서 여론이 양예원 그 실장의 카카오 뭐죠 그거? 그래서 완전히 바뀌었잖아요. 그 뭐 북한강인가 한강인가 투신했다고 들었는데 찾았는지 안 찾았는지 모르겠어요. 무고한 시민을 이렇게 만들었으면은 나중에 그 누군가는 원인 발생했던 사람은 반드시 책임질 거예요. 태블 PC도 마찬가지고 드루킹 사건도 똑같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대한민국 대통령이 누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생각하냐면은 이분입니다. 자본주의 사회에서 자본가가 왕이죠. 자본가라고 난 생각해. 세상을 움직이는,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세계를 움직이는 사람이야. 이런 사람을 대통령 만들어줘야 됩니다. 이분이 누구냐? 미국에 트럼프 대통령이 있다면은 대한민국에는 이재용 대통령이 있을 겁니다. 반드시 만들어야 됩니다. 자본가를 넘어서 대한민국을 위해서 정치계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그렇게 수많은 자산을 가지고 있어도 부동산 재벌이잖아. 일 안 해도 돼. 여러분들, 일류기업의 회장, 그러니까 부자, 그냥 돈 많은 사람이 좋겠습니까? 미국의 대통령이 좋겠습니까? 아, 미국의 대통령 되면 뭔가 뽀대날 것 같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일이 엄청 많아. 아, 그 감시를 해, 사람들이. 그냥 부자로 해가지고 배 그냥 뚱뚱 튀기면서 돈 좀 쓰면서 돈을 써도 써도 아 행복해, 이런 사람은 대부분 택한다고. 그런 위치에 있는 사람이 대통령 하겠다 나왔잖아. 이분도 대통령 나오면은 대통령 해야 돼요. 대통령 나오는 거를 저는 적극 추천합니다. 네, 대통령. 이재용 대통령, 우병우 대통령, 변희재 대통령, 최대집 대통령. 많아, 후보. 우파에 사람이 없는 게 아니야. 반드시. 자, 트럼프와 같은 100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세계적인 지도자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나는 될 거라 생각해요. 아마 이번에 그 세상은 요지경이니까 차세대 대통령으로 바로 바로 나오지 않을까. 바로 되지 않을까. 바로 되지 않을까. 오늘 부제로는 <laughs> 다음에 한번 해야겠다. 다음 대통령은 누구입니까? 해가지고 그걸 한번 미리 선수를 쳐야겠다. 이재용 대통령으로 뭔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시사이다인데 오늘도 보수파리에 대해서 얘기해야죠. 보수파리에 대해서 얘기해야지. 오늘의 주제. 오늘의 주제. 뭐 할까 오늘은? 오늘 뭐 하자? 보수파리들의 미래하자. 보수파리들의 미래. 미래. 보수파리들의 미래라는 거는 보수파리 어디로 가죠? 얘네들은 난 또 저기 그게 참 우리 그 BJ 톨 방송에서 톨님께서 이런 말을 하더라고. 김밥이 죽으면 여러분들 어디 가죠? 김밥이 죽으면? 김밥이 죽으면 어디 가죠? 김밥이 죽으면은 여러분들 채팅창에 막 이거는 여러분들은 뭐 톨림 방송도 가고 태극전사 방송도 가고 많이 가시니까 이거 얘기하면은 바로 그냥 김밥이 죽으면은 딱 정답이 나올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예. 김밥이 죽으면 어디로 갈까요? 이거는 톨방송에서 먼저 했습니다. 지금은 구독자가 톨님이 훨씬 더 많습니다. 예, 예, 정답입니다. 예, 김밥 천국에 가죠. 김밥이 죽으면은 천국에 가죠. 김밥 천국. 보수파리들은 무조건 지옥에 갑니다. 이걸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왜 지옥에 가는 줄 아세요? 보수파리 했으니까. 보수파리니까. 대한민국 망해가는데 지 주머니에 돈 처넣기 바쁘기 때문에 보수파리잖아. 보수파리. 탄산 끄는 게 아니라 저기 돈이 없어가지고 그냥 물 마시는 거예요. 머리가 많이 길잖아. 지금 법정 신문 만들려고 처음에 220만 원 이거 하나 만들어 놓으면은 영구적으로 홈페이지를 계속 내가 뭐 글도 쓰고 뭔가 할 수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 오늘 상담해 보니까 이게 1년 호스팅 비용이래. <laughs> 그 1년 지나면은 다시 220만 원 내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이거 맨 처음에 내가 잘못한 게 220만 원 일단은 모아가지고 평생 쓰는 거니까. 그래서 억지로라고 막 돈 아낀다고 그랬는데 이거 보니까 이게 아니더라고. 그래서 오늘 뭐 했냐면 홈페이지 제가 지금 만들었어요. 지금 계속 어마어마하게 만들고 있어 지금. 너는 인생에 뭐 했길래 이상한 거 다 만드냐 하시는데 홈페이지 만들어 놓고 개방하는 순간에 여러분들 아 진짜 얘는 깔끔하게 바꾼두구나 이 생각이 들 거예요. 우리는 제가 법정신문 하는 이유가 법정신문은 박근혜 대통령 재판이나 아니면 그에 관계되어 있는 측근들의 여러 가지 재판 일정에 들어가 보면은 피고인이 얘기를 하는데 그 얘기는 쏙 빠져 있고 중요한 게 1, 2, 3, 4, 5로 되어 있으면 4번, 5번이 제일 낫거든. 그것만 나가는 거야. 그래서 이건 좀 아니다 해가지고 만들어가지고 원문을 아예 올리려고요. 언론사 등록도 할 거예요. 아마 내일 오후 정도에 시청에 갈 것 같은데 일단은 보수파리들은 지옥에 떨어질 겁니다. 지옥이야, 얘들. 지옥에 가야 돼. 예. 대한민국을 이 지경까지 만든 게 근본 원인이 저거라고. 홍준표로 모여라 대선 때 졌어. 그러면은 반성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시간은 여러 개 있었어요. 박근혜 대통령 사기 탄핵이라는 거 하루면은 국회 전원 사람들한테 다 인식이 심어질 수 있다고. 그거조차도 안 해. 아, 시간이 없습니다. 시간이 없습니다. 지선 때 존망했잖아. 반성을 안 해. 망해도. 그러면은 총선 때 지선 끝나고 총선까지 2년 동안 시간이 있는데, 야, 시간 없습니다. 우리 자유한국당으로 모여야 됩니다. 이정미가 만약에 비상대책위원장이면 이정미로 모여야 됩니다. 이럴 거 아니야. 응? 어차피 비상대책위원장에는 탄핵 세력 중 한 명이 들어갈 거라고 예상할 수 있는데 그게 맞죠. 탄핵 세력이 아닌, 자, 탄핵 반대 세력이 그 자리에 앉으면은 김무성과 유승민의 자신의 자아 실현이 안 된다고. 안 된다고. 그렇기 때문에 이 총선까지 2년 동안 시간이 있는데 얘네들이 박혀서 안 내려온다고, 이 보수파리들이. 특히 이 시민단체에 속해 있는 유튜버 및 시민단체 장들, 그 말이 안 되지. 맨날 자유한국당을 모여라 이러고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어디로 간다? 얘네들은 지옥으로 간다. 왜? 대한민국을 망쳐놓은 간첩 새끼이기 때문에 간첩과 같은 행동을 하고 있어요. 근본적인 문제, 우파의 중심 정당이었던 새누리당부터 시작을 해서 그 다음에 어디로 갔죠? 여러분들 자유한국당으로 갔잖아요. 근데 이 자유한국당이 저렇게 힘을 못 쓰는 거는 뭐다? 탄핵 세력들이 들어가 있는 거고, 정확한 진단은 이 참호 속에 숨은 자유한국당 국회의원들, 얘네들 때문에 망했다는 거지. 탄핵 세력은 더 이상 국민적인 지지를 받지를 못합니다. 예, 그러니까 내려와야죠. 그런데 안 내려오고 당시 그냥 국회의원이라는 그 자리 하나 때문에 야, 우리 보수 그 얘기하려면요, 대한문에 나와가지고 분향소에다가 거기 뭐 우리 영웅들 되게 많잖아요. 응? 거기서 분향 참배를 하고 좀 그래야 되지. 근데 안 하죠. 그 누구냐 그거.
표창원, 표창원 저쪽 진영이 왔다 갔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총선도 조만간에 망한다. 진실투쟁하는 사람은 변희재고, 그 일베에 야, 세월호 천막에 유해빈 있다, 유해빈 봐라, 유해빈 모자 쓰고 있다, 유해빈이랑 똑같은 모자다, 유해빈이다, 그 옆에 있는 사람, 그 옆에 뒤에 있는 사람 변희재다. 뭔 변희재야. 응? 예은 아빠 유경근인가? 아무튼 그분이라고 지금 되어 있는데, 세월호는 참 안타까운 사건이지만은 한 개인한테 그렇게 하는 건 아니야. 응? 아무리 우리가 우리 진영 내에 양심이라는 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 안 돼. 그리고 그 사람을 또 변희재라고 얘기하는 거는 내일이 변희재 대표 재판이 있는데 맨날 대한애국당 그 뭐 사람들 찍고 그러면서 그러면 안 돼요. 어? 박근혜 대통령 무죄 석방하기 위해서 들어온 거 맞아요? 보수우파 맞아? 응? 오히려 박근혜 대통령 저렇게 되어 있는 거 장시간 동안 해놓고서 우리는 행진하는 게 더 좋다, 좋아서 하는 거다, 그런 거 아니야? 대통령이 무죄 석방하는 사람이 어떻게 변희재 대표에 대해서 그렇게 생각을 해? 그래서 말을 이어서 하자면은 우리 보수파리들, 야, 국회의원들 그렇게 안 나와요? 어? 안 나오면은 지옥에 가는 게 맞지. 왜? 지옥에 왜 가는, 왜 지옥인지 아세요, 여러분들? 어? 천국과 지옥 중에서 왜 지옥인지 아세요? 응? 배신했잖아. 사람은 유한한 생명을 살고 있는데 배신했는데도 반성을 하지 않기 때문에 지옥에 가는 거고, 얘네들한테 모여라고 했던 이 보수파리들 있죠? 애국파리들. 얘네들은 생지옥으로 갈 거야. 얘네들은 돈을 먹었기 때문에 야, 홍준표로 모여야 됩니다! 이랬기 때문에 얘네들은 생지옥으로 갈 거예요. 그래서 나라가 거덜났거든. 이게 끝이에요. 이거 이상으로 논평을 할 수가 없어. 없어져야 돼. 논평이 안 된다니까? 이 애들이 없어져야 그 다음에 새 판을 짤 수 있는데 지네들이 보수래. 보수가, 그리고 특히나 이 기회주의 시민단체들, 응? 박근혜 대통령 탄핵 사건에서 왜 아가리 닥치고 있는 거야? 그래서 안 돼. 안 된다고. 이게 돼야 새판 짤 때 어떻게 하면 우리가 싸울 수 있는지 하루하루마다 정치적인 상황이 달라지는 거에 대해서 대응을 할 수 있는데 안 되는 거야. 안 된다고.
안 된다. 저의 논평도 요거 다음으로 가야 되는데 안 나와. 아직도 박혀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니네들은 지옥으로 떨어져야 돼. 10,000원에 모십니다. 저도 이제 법정신문하면은 <laughs> 여러분들 저는 한 5만 원에 모십니다. 5만 원, 5만 원, 5만 원. 여러분들 하시든지 마시든지 그냥 10,000원 할까? 그것도 내가 다 만들어줬는데. 내가 다 만들어줬죠. 제가 혼자서 만들고 있는 거야 지금도. 다, 전부 다 제가 만들었죠. 다. 홈페이지도 지금 만들고 있잖아요. 이상하게 이런 데는 특출난 것 같아. 필요하다 싶은 거는 알아서들 잘 만들어. 뭔가 저기서 뭔가 하고 있으면 그대로 가져와서 베껴가지고 뭔가 또 만들고 그래. 이런 거에는 뛰어난 능력이 가지고 있는 것 같아. 카피 능력. 카피. 사실상 저도 이제 1만 원에 모시고 5만 원에 모신다는 소리 하는 거는 이거 다 어디서 가져온 줄 아세요? <laughs> 여러분들. 거래처를 뚫어야 될 거 아니야. 어떻게 하는 줄 아세요? 다 좌파 쪽에 있는 단체들한테서 하나하나씩 보면서 베껴온 거예요. 대단하지 않아요? 홈페이지도 이거 어디 거 베껴온지 아세요? 어디긴 뭐 미디어워치지 뭐. <laughs> 지금 제가 만든 홈페이지가 미디어워치 거 베끼고 있는 거예요 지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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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오늘 애국당의 미국 대사관 직원이 방문을 했다는데 뭐 그럴 수밖에 없지. 예. 아, 오늘 논평은 한 몇 분 안 됩니다. 이게 뭐 돼야 뭘 그 다음 얘기를 할 수 있는데 얘기할 게 없어. <laughs> 오늘 첫 번째, 도태우 변호사 사임한 거. 두 번째, 한 유튜브가 아 저건 유해빈이다, 저거는 변희재다, 허위사실 유포한 거, 증거 전부 다 모아놨다는 거. 예, 원본 영상 플러스 1배 게시된 거, 글 플러스 그 게시된 글의 밑에 있는 댓글 플러스 증거 그러니까 원본 영상에서 실시간 채팅되는 거 있죠? 그때 당시에 채팅창 뭐 나왔는지 그것까지 녹화도 다 했습니다. 예, 벗어날 수가 없어요. 이걸로 끝난 거예요, 오늘 논평은. 할 게 없어요. <laughs> 없어. 보스팔의 미래들 지옥이다. 끝! 뭐 더 이상 뭐 있어요? 왜 지옥에 가야 되는 건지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다 알 거 아니야. 뭔가 새로운 걸 해야 되는데 없어. 없어. 자, 질문 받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논평은 짧고 얘기만 딱 해주고 끝내는 스타일. 예.